나가지. 나. 나는 한번 싸워서 나간 적 있어.
집을?
남편이 나가지 않아 보통.
내가 나갔어.
갈 데가 없다며.
갈 데가 왜 없어. 펜션 얻어도 되고 돈도 많은데. <laughs> 뭐 돈도 돈 없이 뭐 친정집 가서 옛날처럼 막 눈칫밥 먹고 이럴
아, 그렇지. <laughs>
어,
아,
어, 아니 근데 호텔 가가지고 신나게 놀았어.
어.
아 진짜로?
아, 그, 왜, 왜 싸, 뭐 때문에 싸운 건데?
좀 오지.
안 받아요? 그지?
연락 안 받지.
아, 일부러 안 받는 거구나.
속 한번 타봐라.
아, 진짜 속 타겠다.
속, 썩, 속 썩어봐라.
속 속지. 그럼 어, 들어갈 때 어떻게 들어가?
그냥 들어가, 쓱 들어가. 아무 일 없다는 듯이.
어, 그냥.
그래서 말 안 하고 그냥 침대 가서 눕지.
그러면은 그냥 아무도 아무렇다는 듯이 지나가고.
응. 와가지고 밥 먹어 이러면 안 먹어. 먹어. 안 배 안 고파. 그래서 이제 한 이틀 말 안 하지 또. 나는 싸 나는 막 싸우지 않고 말을 안 하거든.
아 진짜?
화가 나면 어
어, 우와.
나랑 똑같네.
말을 안 해.
어, 그럼, 그래도 어떻게 풀리는 계기가 있을 거 아니야?
풀려야 되잖아.
그 상대방이 싹싹 빌면은 이제 풀어줘.
와.
그러면
내가 잘못했든 얘가 잘못했든 상대가 잘못했다. <laughs> 상대가 미안해.
누가 잘못한 건 중요하지 않아.
하면
잘못은 누가 했는지 중요하지 않아.
그냥 내가 이겨야 돼.
아 근데 그, 그, 그 일에 대한 토크는 없이.